네, 안녕하세요. 버키입니다. 네, 오늘은 마침 요즘에 계속 비가 내리다가 오늘 마침 비가 안 오고 있는데 그날을 이용해서 환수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. 네, 제가 비 오는 날 환수를 안 하는 이유는 저는 하우징을 쓰지 않아요. 하우징을 안 쓰다 보니까 그 염소를 중간에 거쳐서 제거해주는 장치가 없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근데 특히 비 오는 날 하수도, 하수공사, 물 아무튼 거기서 염소를 평소보다 많이 쓴다고 해요. 아무래도 부패나 이런 것 때문에. 그래서 비 오는 날 염소 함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저는 비 오는 날에 환수는 안 해주고 있습니다. 물에 염소가 많으면 문제가 되는 게 이 염소 성분이 그 물고기들한테 독성이죠. 네, 그 독성 성분이 안 좋을 뿐더러 아가미에 염소 성분이 달라붙어서 호흡을 방해한다고 해요. 그래서 네, 저처럼 하우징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네, 비 안 오는 날 환수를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또 다른 방법으로는 그 물을 받아놓고 쓰는 방법이 있겠죠. 하루 정도만 아니죠. 반나절 반나절 정도만 지나도 염소 성분은 다 사라지기 때문에 하루 정도 받아놓은 물을 사용하시는 분도 많은데, 이것도 뭐 aeration을 물에 틀어놓으면, 받아놓은 물에 틀어놓으면 그냥 한 한두 시간이면 다 날아간다고 하네요. 어, 근데 또 저가 이제 한 번 환수를 할 때 반 정도 환수를 하면은 그래도 한 이백에서 뭐 한, 한 이백오십 리터에서 삼백 리터 정도는 환수하는 것 같은데, 그 물을 또 받아놓을 공간이 없잖아요. 그래서 바로 직수를 사용하고 있어서 저 같은 경우는 뭐 물탱크에 물을 받아 쓰기는 어려운 수조 크기죠. 네, 지금 또 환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위에 상면 여과기에 호스를 연결해 놓고 네, 이렇게 화장실로 뺐습니다. 어, 화장실에서 빼가지고 사이펀을 걸어서 빼줄게요. 네, 이렇게 물이 버려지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아, 그리고 아파트라고 해야 되나? 네, 그쪽은 물탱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데는 뭐 물을 저장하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굳이 이렇게 안 하셔도 됩니다. 아파트는 또 안전하게 환수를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하고 나면 이런 제품을 사용해 주거든요. 뭐 아무튼 이런 제품을 써주고 있는데, 오염물질을 분해하는 네, 뭐 염소 중화 성분과 분말 박테리아가 혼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육십 리터에 한 캡슐을 사용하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환수량을 계산했을 때, 어, 쇠물이 한 이백 리터에서 이백오십 리터니까 육사 이십사, 네, 한 네 캡슐 정도 매번 환수 때마다 사용해주고 있어요. 그러면 저는 물이 다 빠지고 채울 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봐요.
아, 하면서 이거 할 때마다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, 네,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환수를 해주고 있고, 할 때마다 이런데, 어, 보시면, 네, 으, 플레코 똥, 물고기 똥이 쌓여 있죠? 이런 것도 매번 청소를, 여과솜을 세척해주고 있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칸부터 제거를 해줘야 돼서, 와우. 아니면 물 흐르지 않게 여기 준비된 통에 넣어주고, 이것도, 아우, 제가 청소를 안 하는 게 아니라, 네, 일주일이면 이 정도로 바뀝니다. 이러면 또 이렇게 슬러지가 들어가는 부분은, 네, 상면 여과기에서 이런 식으로 상면에 사이펀을 걸어서 평상시에는 환수할 때마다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. 거의 루틴이, 어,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환수, 환수를 해주면서 여과기 슬러지를 제거를 해주고 여과솜도 세척을 해주고, 네, 이렇게 슬러지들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? 이래도 사이사이 깊숙이 박혀있는 거는 또 제거하기가 힘들어요. 이렇게 해도 완벽한 제거는 힘들기 때문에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꼭 여과제를 다 드러내서 청소를 합니다. 첫 번째 칸이 아무래도 완전 심하죠. 호스가 길어서 잠깐은 이렇게 빡 하면 웬만하면 돼요. 사이펀이 안 풀리고 됩니다. 근데 네, 이런 식으로, 아, 그리고 뭐 수조로 너무 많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시는데, 어, 수조보다는 네, 마지막 칸에 여과솜은 아직 안 뺐어요. 저쪽에서 최대한 걸릴 건 걸러내고 물에 최대한 안 들어가게끔 해주고 있습니다. 슬러지야. 원래 여과솜이 백 퍼센트? 예, 원래 백 퍼센트는 없죠. 네, 백 퍼센트 이렇게 제거를 해주진 않기 때문에 남은 찌꺼기도 최대한 이렇게 걸러주는 겁니다. 네, 이제 저렇게 샤워기에서 네, 물을 연결해서 가고 있거든요. 어, 또 그 애기들 목욕시킬 때 쓰는 온도계가 있어요. 저기 연결해서 쓰는 그 제품 있으면 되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거든요. 수온을 맞춰서 환수를 해줄 수 있습니다. 근데 저는 그게 없어서 여기 온도를 계속 체크하면서 이런 식으로 네, 온도계, 온도계 두 개가 설치되어 있거든요. 여기에도 하나 있고 이쪽에도 네, 온도계가 하나 설치가 돼 있고, 네, 이렇게 두 개를 이용해서 해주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이십육 도 수온이 저희 집 수온이어서 이십육 도의 물에 맞게끔 지금 이런 식으로 빠지지 않게 고정시켜서 이렇게 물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그리고 떨어지는 물은 빠르게 수조로 퍼질 수 있게 수류 모터 쪽으로 퍼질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네, 이렇게 떨어지면 수류 모터 때문에 쭉쭉 앞으로 나가는 거죠. 지금 물 색깔이 약간 바닥재 색깔도 있고 뭐 유목도 많고 이러니까 좀 남미 느낌 나게 블랙 워터 느낌으로 나는데, 네, 이것도 금방 환수해주고 나면 말끔해지긴 하더라고요. 최근 제 영상에서 뭐 우리 집 개체들은 소개를 다 시켜줘서 네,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은 빠지도록 하고 물이 다 차고 나면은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그리고 환수를 해주는 날은 물고기들이 적정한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절대 밥은 주지 않습니다. 물고기가 뭔가를 한 날은 밥은 꼭 생략을 해요. 보면 뭐 약욕을 했다 그런 날도, 심지어 약욕하기 전에도 하루 정도는 절식을 해주거든요. 그리고 환수를 해줄 계획이 있다면 전날은 꼭 먹이를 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플레코 특식이던 이거 이걸 제가 실수를 한 게 그 껍데기를 까서 줬으면 벌써 다 먹었을 텐데 껍데기가 있다 보니까 그렇게 훌륭하게 싹싹 비우진 못했어요. <laughs> 껍질이 좀 아무래도 두껍겠죠? 먹기가 불편했을 거예요. 지금은 제가 이제 물고기를 늘리기보다는 이제 이 메티니스 종류도 지금 사이즈 차이가 블랙베리랑 레드훅이 두 배 정도 차이가 나니까 일단 쟤네들도 튼튼하게 빨리 커주고, 실버 샤크도 저기서 한 두세 배는 더 큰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키우고 하면은 지금 애들이 성장만 잘해준다면 여기서 더 늘어나지 않고 굉장히 보기 좋은 수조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물 마저 채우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네, 이제 환수가 끝이 났고 물은 다 채웠거든요. 네, 이렇게 호스를 뽑아서 이거는 화장실로 뺄 겁니다. 빼고 또 해야 되는 게, 환수를 하면서 여과솜을 씻진 않았어요. 저는 물을 다 채우는 걸 끝까지 보고 온도를 체크하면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을 보면서 지킨 거죠. 일어나면 뭐 자리 비울 동안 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네, 일단은 한번 여과솜을 세척하러 가보도록 할게요. 검은색 스펀지는 폴리나젤이라고 하는 스펀지이고, 일단 나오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저거 하얀색 솜도 자, 일주일 정도 세척 안 하면 이렇게 되는데 깨끗하게 씻기 위해서는 양손을 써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다 씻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지금 여과솜을 세척을 해왔거든요. 자, 먼저 솜 부분, 솜 깨끗해졌죠? 네, 솜은 이쪽 두 번째 칸에 넣을 겁니다. 그래서 두 번째 칸에 들어가고, 그리고 작은 폴리나젤, 이것도 엄청 깨끗해졌죠? 폴리나젤은 이쪽으로. 와, 방금 넣었다고 또 저렇게 여과제 사이사이에 찌꺼기들이 흘러나오는 모습이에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세 번째 폴리나젤은 이쪽 넓은 칸에 또 넣어주도록 할게요. 모든 게 끝났으면 이제 마지막으로 아까 설명했던 이거, 이거를 이제 염소가 있을 거니까 바로 풀어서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알약처럼 생겼는데 이거는 그냥 쓰시면 안 되고 풀어서, 네, 알약을 제거를 해서, 이게 좀, 이게 좀 불편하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가루를 풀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 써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영상을 찍으면서 해서 그렇지 이제 똑바로 보면서 하면은 괜찮거든요. 이렇게 톡톡 쳐주고, 예, 이렇게 하면 금방 또 풀립니다. 그 기존의 여과 그 박테리아제 뭐 그런 성분들에 비해 냄새가 그렇게 독하진 않아요. 이렇게 됐으면 한번 그냥 휘휘 저어줄게요. 어차피 수류가 있는 부분이라 금방 풀려서 나갈 겁니다. 이렇게 되면 이제 모든 환수는 끝났다고 볼 수 있고, 네. 어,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또 요런 제품도 써주거든요. 시랩이라고 거북이한테 쓰면 좋은 건데, 뭐 해수어 거북이 이쪽에 많이 쓰는 건데, 또 특히 저는 플레코를 키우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많이는 아니고 그냥 요런 거 시랩 한 두 덩이 정도는, 이게 마그네슘 같은 이제 물속에 좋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시랩도 어, 요런 데 서서히 녹을 수 있게 이런 데 하나 떨어뜨려 주고요. 네, 기포가 발생하네요. 뭐 아프리카 물고기들이나 뭐 갑이 튼튼한 물고기들에게 되게 효과가 많은 미네랄 이런 게 엄청 풍부하거든요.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. 뭐 남미 물고기들에겐 필요 없는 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는데, 그 물고기들도 다 뼈는 가지고 있잖아요. 그 뼈를 좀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러면 환수는 끝! 네, 이렇게 오늘 휴무를 통해서 환수를 또 해줬고, 하루 휴무인데 이렇게 또 환수로 하루를 보내네요. 제가 오늘은 이렇게 다섯 자 수조, 메인 수조만 환수를 했지, 저 뒤에 뉴트 수조랑 또 그 거북이 수조가 따로 있어요. 두 대가 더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마무리하고 오늘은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것까지 촬영하기에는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루즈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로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. 확실히 전에 비해 물이 굉장히 맑아진 느낌이거든요. 아, 그리고 전에 물고기 소개 영상은 올렸으니까 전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그럼 이걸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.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